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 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음, 그동안 안 좋은 업황을 이제 실적으로 극복하는 이제 바이오시밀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격적으로는 다시 매수 타이밍인데 여기서 불안 요소는 다 알고 있다시피 미중 어, 무역 분쟁, 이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심증처럼 흘러갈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확인해 보도록 하자고요. 최근에 몇 번 언급을 드렸었죠. <clears throat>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기존부터 업황이 좋지 않습니다. 어, 바이오시밀러 쪽이 바이오시밀러 쪽이 공격을 받고 있다. 누구의? 글로벌 빅파마들의. 이 사람들은 입장은 그거죠. 아, 나는 힘들게 신약을 개발했는데 제네릭이랑 바이오시밀러 쪽에서 자꾸 복제약 쪽으로 해가지고 어, 특허기간 끌다니까 끝났다고 복제약으로 해가지고 이 시장을 다시 뺏기는 거잖아요. 나눠먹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기분이 나빠. 심지어 셀트리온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기업인데 갑자기 툭 튀어나오더니 특히 유럽 시장에서 유럽 시장에서 뭐 그 레미케이드 복제약인 램시마 가지고 이걸로 뭐 오리지널 신약보다 더욱더 점유율이 확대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분이 나빠. 자회사로 바이오시밀러나 이런 쪽 키우고, 그리고 이제 아예 그러면은 약가를 인하해가지고 어, 단가를 낮춰서 어, 부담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나온 거죠. 그리고 글로벌 빅파마들의 견제가 있어서 바이오시밀러 쪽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 그러니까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실적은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계속 좋아질 건데 그래도 약가 인하나 하면 수익성이 좀 줄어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게 좀 문제가 될 수 있지 않겠냐, 노이즈가 있지 않겠느냐. 장기적으로는 저는 이겨낼 거라고 본다. 셀트리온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는, 삼성바이오하고는 아예 다르다. 두 개를 비교조차 하지 않는다. 저는 아예 다르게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삼성바이오는 어, 삼성그룹에 이제 지원을 받고 자금력은 풍부하지만 아직까지는 미비해요. 글로벌 시장에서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셀트리온이 어, 자, 셀트리온이 first mover다. 계속 언급드리고 있죠. First mover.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을 비교하는 거는 어, 이치에 맞지 않는다. 그건 셀트리온에 대한 약간의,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어, 그동안의 성과에 대해서 인정받지 못하는 기분 나쁜 상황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삼성 같은 경우에도 나름 기분 나쁘죠. 우리가 대기업인데 어쩌죠. 근데 그건 자존심 문제고, 그것보다는 셀트리온이 지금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는 더 크니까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그리고 뭐 개인 개별적인 노이즈가 있잖아요. 삼성바이오는 그게 끝나야겠죠.
자, 셀트리온 그래서 요렇게 하락 추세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어, 이렇게 해서 수렴을 하고 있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 돌파를 할지 밑으로 꺼질지가 정해진다라고 했는데 밑으로 먼저 꺼졌죠. 그래서 이 십팔만 원 부근에서도 원래는 매수 구간인데 혹시나 더 밀려서 십육만 원 가거나 하면은 뭐 속상하지 않느냐. 그래서 좀 지켜보고 이십만 원 회복할 때 매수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원칙상으로는 이십만 원 회복할 때, 이십만 원 회복하면 이 하락 추세도 복귀하고 기존의 지지선도 음, 이제 저항으로 바뀌어 있는데 이 저항을 돌파해서 기존 지지선을 복귀하는 거니까 강력한 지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십만 원 회복할 때도 타이밍을 말씀드렸죠. 어, 나왔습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일 차 목표치는 이십이만 원에서 이십이만 오천 원이다. 여기도 도달을 했죠. 한 번에 돌파하기보다는 저항 한번 받고 한 번, 두 번, 세 번 뭐 이 정도 받고 몇 번 받을지 모르겠습니다. 최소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받겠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돌파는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밀려서 어, 이십만 원은 안 줄 수도 있는데 이 육십일 선 부근 여기 이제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여기선 저점 매수가 나오고 있는데 한 번 더 왔어요. 이제는 중요한 구간이다. 여기 없는 분도 매수는 가능한데 중요한 거는 여기를 계속 두들기면 안 돼. 이제는 위쪽으로 올라가줘야 돼. 이십일만 원 위쪽으로, 이십일만 원 기준으로 해드릴게요. 이십일만 원 위쪽으로 올라와 줘야 돼. 지금은. 다음 주에는 올라와 줘야지. 안 그러면 이걸 한번 이탈했다가 올, 간다 뭐 이런 느낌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기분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일만 원 위쪽으로 올라타줘야 된다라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은 가격적으로는 심증은 매수 사인인데 지금 미중 무역 협상 때문에 어, 그 부분이 조금 걸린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장기적으로 몇 년 이렇게 나는 이거 십 년 놓고 볼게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실 게 없어요. 이거 잠깐 단기적인 흔들림 나오는 거 이거 신경 쓸 거 아니잖아요. 나중에 보면은 이렇게 된다고요. 이런 거라고. <laughs> 나중에 보면은 지금 흔들림이 과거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흔들리는데 어, 이때 이천십삼 년에 이렇게 흔들리는데 요거 흔들린다고 해서 십, 그 십 년 보고 계시는 분이면은 지금 이미 육 년 됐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걱정되나요? 나중에 지나고 보면은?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요거는 그렇게 걱정되지 않을 그런 구간이 아닌가. 그리고 굳이 걱정할 만한 그런 구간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차트가 내려가 버렸네. 제가 이에스씨를 잘못 눌렀네요. 죄송합니다. 그렇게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저는 이게 차트 자체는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는 차트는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여기 장대 한 봉 세웠는데 여기 하단 부분까지 왔죠. 요, 요 제가 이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요거 조금 더 밀려서 육십일선까지 내려오면 좋겠는데 요 절반 구간이 아니고 여기 공격적인 사람은 절반 구간에서 매수하겠지만 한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 되는 요런 구간이 좋다. 그러니까 육십일선 전후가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왔어요. 올지 안 올지 모르겠다라고 해도 왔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지가 밀려봐야 육만 오천 원이겠지. 그럼 여기서는 어, 하단으로 가는 것도 음? 밑에도 뭐 손절 라인도 크, 크지 않잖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하락 추세선 있죠. 여기까지 맞고 올라오는 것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육만 오천 원까지 가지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차트상으로는 더 이쁜 것 같아요. 기업 자체는 셀트리온을 어, 기업만 보면 셀트리온을 매매하는 게 맞아요. 어. 근데 이런 차트 그림 모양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좀 이쁘게 잘 만들어놨다. 어, 요 정도 개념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위쪽에 요 구간, 뭐 기존에 저항받았던 이 구간을 한 칠만 육천 부근 요 구간을 돌파하면 팔만 삼천 원까지 어렵지 않게 가겠죠. 여기도 뭐 한 번에 돌파하기보다는 저항 한번 받고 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는 거래량이랑 뭐 수급을 봐야겠죠. 얘가 팔만 삼천 원 도달할 때쯤이면은 음, 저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그 이십이만 오천 원 돌파 시도 정도는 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는 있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랑 같이 볼 만한 종목들로 이수앱지스 이런 종목들 소개해드렸었죠. 그 기존에도 여기서 소개해드렸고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거 추격 매수 절대 하지 말고 매도하는 게 맞다라고 했고 밀렸어요. 생각보다 더 밀렸는데 이건 시장 영향력으로 밀린 거니까. 근데 이렇게 밀린 다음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 이렇게 밀려있을 때 얘도 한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구간, 요 구간까지 한 칠천삼백 원 좀, 칠천삼백 원, 칠천이백 원 이 구간 밀리면 좋겠는데요 라고 했는데 와줬어요. 와줬어요. 이거는 제가 뭐 맞춘 게 아니에요. 와, 안 올 줄 알았는데 와주면 좋겠는데 안 올 줄 알았는데 온 거잖아요. 그러면은 썩 기분이 조, 좋아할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봉이 나왔고 여기서 하방 경직을 만들고 어 뭐 약간 지지부진할 수도 있고 한데 결론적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여기 칠천칠백 원을 회복하잖아요. 이제 칠천칠백 원을 회복하면 다시 위쪽으로 뻗어나가려고 노력할 겁니다. 물론 여기 이십일, 육십일선 여기 크로스되는 구간도 있고 뭐 저항은 계속 있지만 어 보시면 알겠지만 한방, 한방 있는 종목이잖아요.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 가능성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단 같은 경우는 요, 요 구간 하단으로 만들어 놓은 칠천 원 좀 뭐 칠천 원 조금 열 개 보면 한 육천구백오십 원 정도까지 놓고 손절 놓고 보시면 육천구백오십 원이어도 엄청 큰 손절은 아니잖아요. 무리되는 손절은 아니잖아요. 그 정도 놓고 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럴싸한 차트를 잘, 자꾸 잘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뭐 바이오시밀러 쪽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오는 어, 계보들이 괜찮은 모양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냥 제 기준에서는. 불안감은 미중무역전쟁. 그리고 바이넥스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렇게 살짝 밀려있는데 요거 이렇게 도찌 만들어가지고 회복을 하기 시작한, 회복만 하면은 그 만 팔백 원 여기 또 여기서 하방경직 만들고 회복하면은 어, 이건 다시 한번 위쪽으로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바이넥스가 이 어제 같은 경우 모양은 만들어놨어요, 기본적으로. 그럼 월요일이 중요하겠죠. 월요일날 호재 나오면 이렇게 올라오겠지. 그러면은 이제 뭐 월요일이든 다음 주 안에 올라오겠죠. 그러면은 바이넥스도 좋아질 수 있는 모양은 만들었다. 근데 일단 월요일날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는 해놔야 되니까 알려드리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 관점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게 뭐 절대적인 건 아니다. 어. 그냥 보이는 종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질문도 들어왔고 해서. 자, 영인프런티어 같은 경우도 요거는 예상외로 갑자기 추세를 만들면서 가가지고 제가 조금, 조금 놀라, <laughs> 놀랍긴 한데, 상승하고 조정, 상승 조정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이십일선 이탈한 게 좀 기분 나쁘긴 한데 뭐 어찌됐건 요거, 요 양봉으로 치면은 어, 뭐 볼만한 구간 팔천이백 원 전후 구간까지 내려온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종목은 여기 칠천팔백오십 원 구간 정도만 이탈 안 하면은 괜찮은데, 조금 넓게 보시는 분들은 한 칠천육백 원까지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참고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영인프런티어도 보면은 음봉 나온 다음에 여기서 하방경직 만들면서 올라가고 싶어하는 모양 이쁘게 만들어 놓고 있죠. 윗꼬리가 좀 긴 것뿐이지, 어, 이 하방경직, 그러니까 밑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고 여기서 이제 뭐 저점을 형성하는 모양은 만들고 있죠. 추가로 밀리면은 뭐 밀리는 거고, <laughs> 여기서 저점 형성하고 반등이 나오면은 아까 다른 앞에 이수앱지스 바이넥스랑 비슷한 모양이 될 수는 있습니다. 대신 얘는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조금 더 안정적일 수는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같이 설명드렸던 종목들, 일신바이오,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도 금요일날 멋지게 이천 원 요 부분까지 뭐 이렇게 계속 선 그어놨었는데, 어, 여길 줬어요. 드디어 줬어. 절호의 매수 타이밍이고, 여기 이탈하면은 어, 손절 구간이 될 수도 있는데 아래 꼬리를 달고 이쁘게 만들어줬다. 그러면은 월요일날 올라가도 되고, 여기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도 되고, 아니면은 최소한 요런 구간만 만들어도 어, 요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고 이 꼬리 안쪽에서만 만들고, 그 다음에 다음 주 내로 이렇게 이천백오십 원 정도만 회복해주면은 일신바이오 다시 한번 이렇게 뭐 위쪽으로 올라가려는 모양을 만들 수는 있겠다. 요런 모양 정도는 만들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어, 그동안 어, 제가 작년 말 뭐 올해 초까지만 해도 바이오시밀러 쪽에 좀 우려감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서 셀트리온은 장기는 괜찮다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장기 보유는. 어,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거는 아까 길게 <laughs> 보여드렸죠. 비유하면 이런, 이런 정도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흔들려도 십 년 보시는 분은 지금 육 년 됐는데 육 년 될 때 이렇게 이미 올라왔잖아요. 이미. 요 구간에서 뭐 한 삼만 원대에 샀는데, 예? 삼만 원대에 샀는데 이십만 원까지 올라왔잖아요. 육 년 지나서. 이거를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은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해서 나는 십 년 보겠다, 그래서 백만 원까지 보겠다 하시는 분 분명히 있을 수 있잖아요. 백만 원 갈지 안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넘어갈 수도 있고 훨씬 더 넘어갈 수도 있고, 근데 어, 못, 못 갈 수도 있고. 근데 예를 들어서 백만 원까지 본다. 그래, 백오십만 원이라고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백오십만 원까지 보시는 분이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조금 흔들리고 하는 거는 잘 보이지도 않아요. 나중에 보면 여기 흔들리는 거 잘 안 보이죠? 이런 느낌 나온다고요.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일일비 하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앞으로 미래가 정말 창창한 기업이에요. 이거 제가 어, 이천십칠 년 일월에도 이렇게 말씀드렸죠. 향후 매출이 일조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 향후 뭐 빠르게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기업 중에서 이제 그 종근당, 어, 그 당시에는 유한양행하고 녹십자밖에 없다고 했어요. 어, 네, 종근당, 대웅제약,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뭐 한미약품 이런 종목들이 있다. 근데 이 중에서 대웅제약하고 셀트리온을 top pick으로 뽑았어요. 제가 기억나시는 분 있을 거예요. 대웅제약하고 셀트리온이 top pick이다. 그리고 당장은 대웅제약을 사는 게 맞다라고 해서 이때는 대웅제약이라고 했고, 그때 이천십칠 년 대웅제약 보여드릴까요? 음. 보면은 대웅제약이 이때부터 해서 그 엄청나게 올라갔죠. 어. 육만 원대였던 종목이 이십이만 원 갔으니까 엄청나게 올라갔죠. 대웅제약이. 이거는 추세 타고 계속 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셀트리온 같은 조금 밀려줘야지 좋지 않을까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 어, 여기서 이 초반에 여기서는 이게 일월 사일이었을 거예요. 제 기억으로. 일월 사일날 제가 연초에 정리를 해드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여기선 아니고 봄 정도에 조금 밀린 다음에 매수 관점으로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 적어도 팔만 칠천 원대까지도 제가 어, 보고 여기서 해서 그 다음에 삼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숏커버링 나오고 이때부터 이미 말씀드렸죠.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해서. 어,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해서 이천십육 년에 이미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숏커버링 나오고, 어, 왜냐면 이전을 하게 되면은 이게 시총 상위주로 올라가니까 어, 상위주로 올라가니까 당연히 코스피 이백 들어가고 시총 상위주고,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어, 포트폴리오에 이렇게 담아 있어야 된다. 바스켓으로 담아야 된단 말이에요. 매수세가 들어오고 하면 숏 커버링 나오는데 삼십만 원은 뭐 기본이다, 어렵지 않다 말씀드렸는데 삼십만 원 그냥 갔죠. 이십만 원은 지나가는 구간이라고 했어요. 이건 숏 커버링 안 나와도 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했어요. 근데 삼십만 원은 지나서 거의 사십만 원 부근까지 갔다. 어. 그래서 실적이, 그래서 바이오 쪽 같은 경우는 실적이 죄다 적자란 말이에요. 왜냐면 알앤디 비용이, 알앤디 비용이 워낙 그 뭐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개발 기간 있죠. 어, 개발한 임상, 임상으로 해서 개발하는 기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 죄다 적자예요. 죄다 적자. 죄다 적자예요. 그래서 작년에 이런 법이 생긴 거잖아요. 그 차바이오텍이 갑자기 관리 종목 들어가고 하니까 다들 놀래가지고, 아, 어떻게 되는 거냐, 바이오 이게 끝나는 거냐, 이런 얘기 나오고 있을 때 법으로 이제, 아, 그러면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뭐 혁신 종목, 혁신적인 종목들은 이제 뭐 관리 종목 안 넘어가도록 사 년 이상, 사 년 연속 적자라도 관리 종목 안 되도록 지정해 주겠다. 어, 해가지고 이제 거래소 이 신청해라라고 했죠. 그래서 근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다르잖아요. 얘는 실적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나오는 기업이잖아요. 실적이 드디어 올해는 일 조 돌파 가능성이, 작년에 거의 일 조였어요. 어, 올해는 일 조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영업이익 역시나 작년에 조금 줄었었는데 영업이익 역시 늘어날 거고, 어, 이게 회계 처리나 이런 부분 때문에 바뀌면서 이제 영업이익이나 이런 게 바뀔 수밖에 없어요. 줄어드는 거는 인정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게 진짜 실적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과거에 오천억 이게 아니고. 그래서 어, 실적이 나오고, 그리고 앞으로 실적이 더 좋아질 수 있는 기업이다. 지금 이게 다가 아니라고 했죠. 지금 대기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워낙 뭐 좋아가지고, 어, 지금 램시마, 트룩시마, 그 허주마 이 삼 대 삼 종, 삼 종 세트 잘 나가고 있고, 그 뭐 램시마는 지금 하는 정도만 하면 되고, 트룩시마랑 허주마는 점점 더 올라가고 있고, 거기다가 일단은 그 뭐야 그 램시마 에스씨 어, 나오고 있죠. 그러면은 램시마 에스씨 같은 경우는 수익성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그 다른 거는 수율이 뭐 삼십오 퍼센트 정도 뭐 이제 나온다, 남긴다라고 하면은 이건 사십 퍼센트 남는 거란 말이에요. 어. 그럼 똑같이 팔아도 더 돈, 많은 돈이 남을 거 아니에요. 이익금이 높아지겠지. 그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기존에 꾸준히 언급을 드렸었고, 예. 그리고 테믹식스 같은 경우, 어, 이것도 언급드렸었죠. 아이, 테믹식스 같은 경우는 에이즈 치료제, 어, 에이즈 치료제 쪽으로 테믹식스 이쪽이 또, 어, 뭐 또 좋은 소식이 계속 들리고 있죠. 어, 그래서 이것도 기존에 계속 언급드렸었죠. 그래서 그 에프디에이 허가 받았고, 그리고 어, 여기저기서 지금 좋은 소식이 많이 들리고 있어서, 어, 앞으로 셀트리온 실적은 뭐 삼 조 이런 거는 다 지나가는 구간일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매출액 삼 조 이런 건 지나가는 구간이고, 이거는, 어, 뭐 지금 섣불리 예상하긴 그렇지만 십 조 이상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대단한 기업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좀 그냥 저는 그렇게 기대는 하고 있어요. 장기적으로 볼 때는. 근데 그건 가봐야 알겠죠. 지금 생각하는, 지금 생각하는 정도가 그 정도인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 정도는 알고 계세요. 셀트리온은 제 개인적으로는 장기적으로 보면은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 바이오시밀러 쪽에 first mover란 말이에요. First mover고, 어, 이 바이오시밀러로 끝나면 바이오 신약이, 신약부터 시작해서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기술을 만들고 있잖아요. similar로 끝날 기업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셀트리온이 더욱더 관, 관심이 가고 장기적으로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근데 가능성 자체는 높지 않겠느냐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어, 뭐 이제 미중 무역 협상 때문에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이렇게 주요 종목들은 확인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주말 잘 보내세요. 아, 요거 깜빡할 뻔했네. <laughs> 여러분 요거, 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우측에 있는 구독 알람 그리고 댓글 하나씩 꼭 달아주세요. 요즘 댓글이, 어, 조금, 어, 늘긴 했는데, 어, 그 시청하시는 분에 비해서, 어, 댓글이, 어, 비율은 좀 줄어든 것 같아요. 그래서 댓글이 줄어들면 저희 직원들이 굉장히 서운해하고 기운이 빠집니다. 댓글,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